안녕하세요. 태양광 전문 채널 홈에너지입니다. 오늘은 경남 김해시에 설치된 슬라브 옥상형 3kW 태양광 시스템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설치는 앞다리 2.5m, 뒷다리 3.2m의 경사형 구조물로 햇빛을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게 설계된 아주 스마트한 현장입니다. 시공은 홈에너지, 25년간 전국 4,000곳 이상을 시공해온 태양광 전문업체입니다. 전국 150개 대리점 네트워크, 시공부터 AS까지 책임지는 국내 최대 규모 태양광 브랜드죠. 시스템 구성 설명. 설치된 시스템은 다음과 같습니다. 500W 고출력 패널 6장장 총 3kW, 3.5kW 인버터 1대, 용융아연도금 구조물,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앞다리 2.5m, 뒷다리 3.2m로 경사각을 확보한 슬라브 옥상 설치입니다. 이 구조는 통풍과 배수에도 유리하고 눈과 비에도 강한 설계랍니다. 설치 위치는 남향 슬라브 옥상. 기본적으로 햇빛을 가장 잘 받을 수 있는 조건입니다. 또한 구조물의 경사가 약 20도에서 25도 이상 확보되어 있어 김해시의 연평균 일사 조건에 딱 맞는 구조죠. 예상 발전량. 김해는 남부지역 특성상 일조량이 풍부한 편입니다. 하루 평균 약 11.5kW, 월 약 345kW, 연간 약 4150kW 발전 가능. 에어컨까지 여유있게 돌릴 수 있는 수준이에요. 프레임은 알루미늄 스틸 고정 방식으로 제작, 부식에 강하고 강풍에도 안전하도록 시공했습니다. 경사형 구조는 고정형이지만 가장 효율적인 각도 약 25도를 구현해 계절에 관계없이 꾸준한 발전량을 기대할 수 있어요. 제품 및 AS 보증. 설치만큼 중요한 게 바로 사후 관리죠. 패널 12년 무상 보증, 인버터 5년 무상 보증, 구조물 3년 보증. 설치 후에도 언제든 연락 주시면 빠르게 대응해드립니다. 설치 과정 소개. 설치 과정은 다음과 같이 진행됐습니다. 1. 자재 준비 및 현장 도착. 2. 구조물 고정 및 높이 조절. 3. 패널 설치. 4. 배선 연결 및 인버터 세팅. 5. 출력 테스트 및 마무리 정리. 깔끔하게 하루 안에 시공 완료. 고객님, 이 시스템은 하루에 약 11kW 발전되며 냉장고, 조명, 세탁기, TV, 그리고 여름철엔 에어컨까지 무리 없이 가동 가능합니다. 태양광 설치의 장점. 이런 슬라브 옥상형 설치는 특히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전기요금 확실히 절감, 친환경 에너지 생산, 정전 대비 자가 발전 효과, 정부 보조금 대상 가능성까지. 사용 가능한 가전 목록, 가전기기 소비 전력일 예상 사용량, 냉장고 150W 3.6kW, 세탁기 500W 0.5kW, TV 100W 0.4kW, 조명 160W 0.8kW, 소형 에어컨 1000W 2.0kW, 전기요금 절감 효과. 김해시 기준 월 전기 사용량이 400kW라면 이 시스템 설치 후 월 5만원에서 6만원 절감 예상됩니다. 특히 누진세 구간을 벗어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슬라브 옥상은 단순히 비어있는 공간이 아닙니다. 잘만 활용하면 수익과 절감이 동시에 가능한 에너지 자산이 될 수 있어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상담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